구십구 비트코인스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Next Fartcoin으로 불린다는 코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마인드 오브 페페라는 암호화폐 아이씨오 프로젝트를 다루는데요. 이십오 일 후에 아이씨오가 종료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마인드 오브 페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며 에이아이 에이전트 프로젝트입니다. 요즘 주목받고 있는 에이아이 에이전트 세계와 페페 밈 내러티브를 결합한 에이아이 에이전트 밈코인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이백오십팔 퍼센트 staking 보상도 제공하며 독특한 수익형 유틸리티가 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실시간 정보를 수집하고 고급 마인드 분석을 진행해 그 결과를 토큰 보유자에게만 제공한다는 것이죠. 프리세일이 종료되기 전에 토큰을 확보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앞으로 이십오 일 후면 프리세일이 끝나고 이후에는 시장에 출시된다는 것이죠. 구매 방법은 웹사이트에서 카드나 암호화폐로 직접 구매할 수 있고 지갑에 연결하면 됩니다. Best Wallet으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Best Wallet은 사용자가 신원인증 없이도 지갑을 만들 수 있는 암호화폐 지갑 중 하나입니다. 구글 플레이와 애플 앱스토어 모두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airdrop 캠페인도 진행 중이라고 하며 이를 통해서 베스트 월렛 토큰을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보세요. 그렇다면 왜 마인드 오브 페페가 다음 Fartcoin이라고 불릴까요? top 분석가가 마인드 오브 페페를 다음 파트코인 최고의 crypto presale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한 top 분석가의 예측이 나왔습니다. 이 분석에 따르면 마인드 오브 페페는 Fartcoin과 유사한 성장 궤도를 그리고 있으며 초기 투자자들에게 최대 백 배 수익을 안겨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Fartcoin의 상승을 마인드 오브 페페는 어떻게 따라잡을까? Fartcoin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 가장 핫한 밈코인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솔라나에서 농담처럼 시작된 이 프로젝트는 transaction이 일어날 때마다 방귀 소리가 나는 컨셉트로 이십삼억 달러 규모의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밈코인 열풍에 힘입어 Fartcoin은 초기 투자자들에게 오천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안겨줬습니다. 하지만 Fartcoin이 화장실 유머에 집중했다면 마인드 오브 페페는 더 세련된 유틸리티를 제공합니다. 시장 트렌드 분석, holder 전용 알파 정보, 그리고 자체 X 페르소나까지. Fartcoin과는 다르게 마인드 오브 페페는 자율적인 에이아이 에이전트입니다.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에스엔에스, 뉴스 사이트, 시장 데이터를 스캔하여 유행할 것 같은 내러티브를 식별합니다. 그리고 나서 insight를 제공하고 새로운 토큰을 출시하거나 자체 에스엔에스 계정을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전문 암호화폐 분석가가 이십사 시간 내내 여러분을 위해 일하는 것과 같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런 설정과 구조에 기대하고 있으며 마인드 오브 페페 X 계정이 이를 뒷받침해줍니다. 이만 천 명 이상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고 계속해서 사용자 기반이 커지면 이 프로젝트에 대한 인기와 관심 또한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마인드 오브 페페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 활동들을 통해서도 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팔로워 수는 거의 이만 이천 명에 육박하며 프리세일 종료까지 삼십 일도 채 남지 않았다는 마인드 홍보 포스팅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에서 지갑을 연결하거나 카드로 구매할 수 있으며 링크는 설명란에 있습니다. 파트코인이 시장에서 상승세를 보여줬던 모습 또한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현재는 일 점 일 달러 정도, 과거에는 이 달러 이상까지 올랐었죠. Next Fartcoin이라는 마인드 오브 페페가 비슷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암호화폐 시장의 움직임과 전체적인 분위기도 함께 지켜봐야 되겠죠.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재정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이 채널에서 소개하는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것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조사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구십구 bitcoins Korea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